비즈니스 캐주얼. 저는 예전에 이 말이 정말 어려웠어요. 캐주얼 하면서도 비즈니스에 맞게 어느 정도 격식은 갖춰야 하고, 회사마다 운동화가 되는 곳도 있고 청바지가 안 되는 곳도 있고 이렇게 규정이 불분명하다 보니까 제 주변에 괜히 욕먹기 싫은 사람들은 그냥 비즈니스로 입는 경우도 많았어요. 근데 코로나 이후로 재택근무도 늘어나고 인식이 바뀌어서인지 요즘에는 캐주얼 쪽으로 경계가 많이 넘어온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작년부터 제 눈에 자주 들어왔던 브랜드가 포터리였어요. 딱 요즘 사람들이 생각하는 비즈니스 캐주얼의 경계를 잘 짚은 데다가 소재랑 만듦새가 좋아서 제 주변에 옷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미 다 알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더 늦기 전에 경험해보자 싶어서 이 셔츠를 구매하게 되었어요. 저는 이 셔츠를 특히 포터리를 처음 접하는 분들께 권해드리고 싶은데, 왜냐하면 포터리 그 특유의 자연스러우면서도 고급스러운 감성이 가장 잘 묻어나 있기 때문이에요. 먼저 소재를 보면 80수의 resilient 가공이 된 고급스러운 원단을 썼다고 하는데, 실제로는 이렇게 자잘한 주름이 져 있고 만지면 바스락거리는 촉감이에요. 아마 지금까지 줄곧 와이셔츠를 입으셨던 분들은 좀 어색할 것 같기도 하고, 저도 처음에 이런 셔츠를 보고 어떻게 다려입지? 라는 걱정을 했던 기억이 나요. 근데 요즘은 너무 꾸민 것보다는 오히려 자연스러움이 패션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서 받아들여지다 보니까 셔츠도 각 잡히고 주름 없는 와이셔츠보다 이처럼 수수한 느낌의 셔츠가 멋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소재가 또 너무 캐주얼하지 않고 딱 적당히 힘을 뺀 느낌이라 수트나 청바지 어떤 옷에든 잘 어울리고, 면접이나 사내 발표처럼 특수한 상황을 제외하면 일상에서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으로 핏감과 사이즈를 보면 포터리에서는 총 3가지 핏을 제공하고 있는데, 앞서 말한 포터리의 자연스러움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가장 잘 살릴 수 있는 셔츠는 컴포트 핏인 것 같아요. 문제는 사이즈인데, 저는 평소에 여유롭게 입는 걸 좋아하고 또 마른 체형을 보완하고 싶어서 컴포트 핏 중에 3 사이즈를 착용했을 때 어깨선이나 품이 오버핏해서 좋더라고요. 근데 포터리 매장 직원분이나 온라인 사이즈 가이드를 따르면 이 사이즈를 추천하곤 해요. 심지어 키가 185인 포터리 모델분이 이 사이즈를 입고 있기도 하고요.
그래서 만약 저와 키가 비슷하신 분들 중에 살짝 더 내 몸에 맞는 정핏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사이즈를 입으시면 잘 맞으실 것 같고, 저처럼 캐주얼한 셔츠에 익숙하신 분들은 3 사이즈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참고로 컴포트 셔츠는 품이 좀 넉넉하다 보니까 주로 빼입는 게 더 예쁘다고는 하는데 저는 이렇게 넣어 입기에도 좋았어요. 마지막으로 이 셔츠를 추천하는 이유는 색감 때문이에요. 온라인도 그렇고 포터리 매장에 가보면 컴포트 핏 중에도 거의 20개 이상의 컬러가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화이트나 블루는 너무 포멀하고 핑크는 또 채도가 높아서 여기저기 코디하기 좋으면서 가장 포터리다운 셔츠를 뽑으라면 저는 이 실버 컬러를 추천드리고 싶어요. 정확히는 실버라기보다 빛에 따라 코코넛 밀크색에 가까운데 이 색이 앞서 언급한 소재와 핏에 어우러져서 로고 없이도 포터리라는 느낌을 주더라고요. 참고로 포터리 셔츠 중에 같은 컴포트 핏에서도 두 가지 실버 컬러가 있는데 트윌 소재로 된 거는 색감이 좀 밝아서 저는 이 80수로 된 셔츠를 추천드리고 싶어요. 오늘 셔츠 하나로 여러 가지 얘기를 해보았는데 사실 보는 사람에 따라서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제 아내가 핸드드립 커피를 좋아하고 새로운 원두를 맛보는 걸 좋아하는데 저는 산미가 있다 없다 정도는 구분해도 그 깊은 향이나 맛까지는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. 이렇게 제게 커피가 그러하듯 누군가에게는 포터리 셔츠가 그냥 셔츠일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저와 공감하시는 분들을 위해 계속 좋은 제품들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. 네, 그럼 이번 한 주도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주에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해. 좋은 가격에 잘 산 것 같아.
응. 정품 등록도 안 돼 있어.
너무 좋다.
아니, 이렇게 박스가 작을 줄 몰랐어.